이거는 정성 정도가 아닌데?
너무, 너무.
저거 하나씩.
정성이 무지하게 들어가는 거구만 이게.
아, 이런 시간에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죠.
와, 저걸 이, 와, 이거는 내 평생 다, 한 번도 나는 하, 하지 않을 거야.
정성이야.
물은 물이고.
누가 하라고 그래도 안 할 거야.
지금 집에 있었으면은 딱 하영이 유치원에서 와서 떼쓰고 승질 내고 밥 달라 하고 그럴 시간이.
와, 여러 개 만들었어. 와.
시간 가는 줄 몰라.
와, 정성.
어머나, 너무 이렇게 이쁠 일이야?
어머, 이쁘다. 나무에 꽃 핀 것 같아.
그러네.
어머, 오.
예뻐.
오,
<laughs>
엄청 진해. 어휴. 아, 불안해. 아이고, 불안해. 됐어. 아유, 한 잔은 나왔네.
<laughs>
이렇게? 이렇게? 먼저, 너 먼저 들어가자. 뿡. 이렇게 같이 들어갔고요.
<laughs> 술에 진심이래가지고 <laughs> 지금 너무 흘러넘쳐.
어, 어떻게? 저기 많이 줄 모르고.
들어가니까 너무 이쁘다.
그러니까 더 꽃이 커지면서.
진짜. 이게 하얀 꽃이 나오네요. 이거 스, 딱 슬라이스를 치니까.
네. 어머나, 무슨 일이야.
술 저렇게 예쁜 거 처음 봐요.